군청의 정찬호 선수가 출전을 하겠고요. 이에 맞서는 전주대학교 최동준 선수도 준결승에 나서겠습니다.
네, 강화군청의 정찬호 선수 유니버시아드 대학 대표예요.
네,
또 세계 어린 2016년 세계 청소년 선수권대회 1위를 한 실력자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좀 더 팝콘을 먹으면서 나오겠는데요.
야, 팝콘을 언제 준비했죠?
네.
네.
자, 8강에서는 정성환 선수를 상대로 2대0 승리를 거뒀었고, 이 16강에서는 우석대학교의 최홍서 선수에게 또 2대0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아,
이에 맞서는 전주대학교의 최동준 선수가 입장합니다.
전주대학교의 최동준 선수 문화체육부 장관기 3위를 한 실력자입니다. 특히 기술이 내려차기, 뒤후려차기, 고난도 발차기를 구사했어요.
네,
아까 예선전에서도 얼굴 머리 발차기 기술이 좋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런 기술을 통해서 또 한번
네, 최동준 선수는 8강에서 또 이 실업팀 선수의 위엄을 보여줄 수 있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전 경기가 너무 화려했죠. 다리를 들고 미는 게 없었어요. 화려한 발차기를 했지. 그래서 우리는 재미없는 경기, 다리를 밀거나 붙거나 걸거나 이런 건 다 가라. 이제 태권도의 다양성, 태권도의 파워 있는 발차기를 보여줬으면 합니다.
자, 정찬호와 최동준의 1라운드 출발합니다.
역시 적극적으로 최동준 선수 시도하고 있습니다. 툭툭 건드리는 발차기 아니고 힘을 강하게 타격을 해야 됩니다.
네.
몰아서.
자, 정찬호.
기존의 발차기는 몸통 득점 2점, 얼굴 득점 3점 똑같아요.
네.
그러나 요 파워 태권도는 강도의 게이지에 따라 점수가 바뀌기 때문에 강한 타격, 다양한 기술의 발차기, 고난도 발차기를 사용해야 됩니다.
네. 페널티 타임이 됐습니다. 85 대 83, 결국 59점까지 게이지를 깎고 있는 정찬호. 자, 23점까지 깎였습니다.
역시 노련해요, 정찬호 선수. 얼굴 공격 피하면서, 네네, 상대의 큰 키를 요리조리 피하면서 돌려차기 득점.
자, 상대의 페널티 타임을 정말 잘 활용했습니다. 자, 이제 3점만을 남겨놓고 있고요.
네, 한 방입니다.
정찬호
네, 주먹.
경기를 끝냈습니다. 자, 1라운드 정찬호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네. 몸통 득점을 계속 이어갔어요.
아, 이 정찬호 선수가 입장하면서 먹었던 팝콘이
아, 멋진 뒤후려차기, 공중 뒤후려차기. 저 동작 맞았으면 거의 60점이 들어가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 상대방은 알거든요.
정찬호.
최동준 선수가 얼굴 발차기가 좋다는 것을.
자, 두 선수 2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주먹으로 최동준이 점수를 가져왔고요. 정찬호는 7점을 얻어냈습니다. 상당히 근접한 상태에서 치열하게 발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너무 양 선수가 서둘러요. 줬다가 흘려보내고 흘려보내면 그만큼 허점이 보이거든요.
네.
또 테이크 모션을 한 다음에 먼저 들어가거나 그래서
89대 74. 최동준이 점수를 뺏어냈습니다.
네, 네, 뒤차기 테크니컬 포인트 뒤차기.
테크니컬 포인트까지. 자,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앞발만 사용하다가 지금 뒤차기 공격을 성공했어요.
최동준도 그냥 준결승에 올라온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박빙의 승부 보여주고 있습니다.
65대 74. 자, 앞발로 서로 견제하고 있는 두 선수.
그렇죠.
저 머리가 일단은 득점은 안 됐군요.
약간 비껴나갔네요.
하지만 65대 56 정찬호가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렇게 서 있거나 소극적인 경기를 하게 되면 페널티를 주어지게 돼요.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죠.
자, 최동준도 못지않고요. 40대 36 넉점 차.
네.
자, 몸통 들어가면서 40대 16.
네, 한 방입니다. 한 방. 네, 몰았다가 차야 돼요.
몸통. 결국 경기를 끝냈습니다. 정찬호 선수가 단 한 세트도 내주지 않고 경기를 끝냈습니다.
그렇죠. 네, 맞품에서 가슴을 보고 때리고 조금 늦었어요. 빨랐으면 그 뒤 동작이 먹혔을 텐데.
네.